안녕하십니까. 하현재라고 하고요. 이제 오늘 처음 이제 유튜브를 개설을 하고 나서 보통 사람들이 하는 것이 이제 자기 소개하는 거이고요. 일단 보통은 이제 다른 지금 이제 저를 구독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저를 아는 분들일 거고, 대부분 이제 홍보한다고 카톡이나 뭐 메시지로 연락을 했을 때 제일 첫 번째가 야, 이거 너 왜 유튜브를 시작을 했냐? 부수입을 올리려고 그러냐? 뭐 이런 말을 많이 합니다. 뭐 아시는 분 아시겠지만 저 얼마 전에 이제 기독교인의 삶을 시작을 하였고요. 뭐 실제로 이 유튜브 개설의 목적은 이제 제가 초심자로서 기독교에 들어온 초심자로서 어떻게 성장해 나가는지, 뭐 실질적으로는 개인적인 기록을 남기고 싶어서이기도 했고요. 그리고 어쩌면 저보다 늦게 기독교에 발 들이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될까. 그리고 또 먼저 신앙생활을 오래 하신 분들에게도 조언을 구하고자 뭐 유튜브라는 매체를 이용하게 되었습니다. 뭐 저 이제 갓 뭐 40일 정도밖에 안 되었네요. 이제 그리고 뭐 교회 다닌 지가 40일이고요. 믿음이 생긴 지는 정말 얼마 되지 않은 기독교인으로서는 아주 초보자, 초심자의 자리에 있습니다. 하지만 제 자신으로서는 그래도 아직까지는 잘 가고 있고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뭐 남부럽지 않다 생각을 하고 있기에 더욱이 하느님으로부터도 많은 사랑을 받고 있다고 생각하기에 용기 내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고 있고요. 원래 저는 뭐 말 그렇게 잘 하던 사람이 아니라 가지고 이게 보통 예전에 뭐 다른 유튜브에도 출연했을 때 그 편집의 힘으로 조금 조금씩 끊어서 영상이 됐지만 모르겠습니다. 아직은 초심자다 보니 편집 기술도 없고요. 일단은 뭐 원테이크로 다 갈 겁니다. 한동안 뭐 저기 그 작성한 글도 없고요. 편집 기술도 없습니다. 하지만 뭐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그래도 뭐 진실한 거고 저는 어떻게 성장해 나가는지 궁금하신 분이 계시면 뭐 다른 유튜버들이 뭐 항상 말하듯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뭐 저기 처음이니까 간단하게 제 소개를 드리면 이제 올해 현 정부가 이제 한 살 낮춰주긴 했지만 예전 우리 나이로는 50 이제 지천명의 나이가 됐습니다. 이렇게 막 나이 들어서 갑자기 뭐 기독교 신자가 되고 뭐 많은 히스토리가 있죠. 그 얘기에 대해서 앞으로 그런 영상들을 제작해 나가면서 뭐 영상을 하나 둘씩 넓히도록 개수를 키워 나가도록 해보겠습니다. 일단 이제 기독교 신자가 된 지는 말씀드린 대로 40일밖에 안 됐고요. 그 이전에 제 뭐 신앙생활이라고 할 건 군대에 쪼꼬바에 끌려서 간 교회, 그거보다 더 어릴 적에 아예 아버지가 이제 아버지 직장이 교회다 보니까 뭐 그렇게 아버지 손에 이끌려 아버지가 가자니까 그냥 따라간 그런 뭐 그 신앙생활이라고 하긴 그렇고 뭐 교회 구경 다녔던 정도의 삶을 살다 뭐 이곳 지금은 이제 미국이고요. 곧 뭐 한국으로 되돌아가긴 합니다만 이곳에서 뭐 하느님을 만나게 됐고 그 과정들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보려고 합니다. 뭐 얼마 안 된 놈이 뭐냐고 하겠지만 제가 느낀 것들이 몇 가지가 있거든요. 뭐 제 소개, 뭐 나이 얘기했고요. 그리고 그러면 어릴 적부터 시작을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고등학교 때까지는 이제 부모님 밑에 있었었고요. 그러고 보니까 이제 저는 이제 누군가를 잘 따르는 사람이었던 것 같습니다. 누가 날 이끌 때. 그게 이제 고등학교 학창 시절 고등학교 때까지는 그게 부모님이었고요. 그렇다가 보니까 제가 이제 수능 첫 세대거든요. 첫 세대인데 당시 수능 0.03%인가 하여튼 아주 상위 성적으로 고등학교를 졸업합니다. 그러다가 이제 원래 고향은 대구였다가 이제 서울 한양대 기계공학과를 입학을 하죠. 이제. 근데 대학교를 가면 보통 어떻습니까? 이제 실제로 절 리딩해주는 사람이 없습니다. 뭐 지도 교수가 있긴 하다곤 하지만 제가 이제 들어간 한양대학교 기계공학과 같은 경우는 총원이 280명이고 당시 교수님 수가 몇 명인지 모르겠지만 졸업할 때까지 제 뭐 담당 교수님이라고는 학부생한테는 없었던 부분이고요. 그러니까 이제 따르던 사람이 없어지니까 어떻게 됩니까? 방황을 합니다.
술 마시러 다니고 뭐 말하기 뭐 부끄럽진 않고 사실이니까요. 학사 경고도 2번이나 맞고 군대로 갑니다. 뭐 그러고 이제 한 학기 다운해서 이제 뭐 저는 실제로 학교에 그 보통은 8학기 학비를 내지만 저는 9학기 비용을 내고 학교를 졸업을 하죠. 그러고 사회로 나와서 애석하게도 사람한테서는 누군가를 따르고 싶은 사람이 거의 없었습니다. 뭐 실제로 제가 따르고 싶었다고 인정할 수 있을 분은 2명, 3명? 그 외에는 근데 그분들은 이미 너무 높은 사람이었기 때문에 제가 아무리 따르고자 한들 중간에 다른 분들이 너무 많았었고 존경할 뿐이지 너무 먼 상대였습니다. 그렇게 저는 누군가를 따르기를 좋아하는데 따를 사람이 없고, 아니 따르기를 잘하는 사람인데, 그게 이제 사회생활이었고 가정생활도 되돌아보면 따르는 사람인데 그 가장이라는 그 위치 때문에 가정을 리딩을 해야 되는 역할이 주어졌습니다. 그럼 뭐 잘할 리가 없죠. 그래서 사회생활에서도 안 돼. 그래서 실제로 이제 제 2001년도에 사회생활을 시작해서 2010년도까지 7개의 다른 직장과 전혀 다른 직종에서 이제 근무를 했었고요. 2010년도부터 2023년까지 그나마 그때는 이제 그 해외 건설 때문에 해외 건설업에 이제 종사를 하게 됐는데 또 우연치 않게 7개의 회사에서 근무를 하게 됩니다. 이제 이쪽 그 건설업계 와서도 뭐 나이가 30대 중반에 넘어왔었으니까 정규직으로 못하고 뭐 계약직이었기 때문에라는 이유도 있지만 이렇게 프로젝트별로 7개의 다른 회사에서 근무를 했었고요. 그러다 이제 미국에 왔습니다. 참 힘들더라고요. 처음에 왔더니 제가 아는 사람도 아무것도 없죠. 제가 가진 것도 아무것도 없고 제 몸뚱아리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그렇게 힘들고 어렵다 보니 무언가를 잡고 싶다는 이제 욕망이, 그리고 배고팠고요. 그래서 처음에 이제 교회에 발을 들인 건 배고픔 때문이었습니다. 처음에 이제 군대에 있을 때 초코파이에 끌려가듯이 그렇게 먹을 거에 이끌려 교회에 가게 됐습니다. 뭐 그 사이에 자세한 얘기는 다음 영상이나 뭐 언제 다음에 얘기할지 모르지만 힘들고 힘든 20여 년 동안 사회생활하면서 힘들었었고요. 그러고 완전 다른 문화인 미국에 와서 배고파서 뭐 그런 힘듦이 누군가가 이분은 믿으면 편해진다, 이분은 진짜다, 진리다라는 말에 한번 믿어보자라는 심정으로 힘들고 배고팠기에 다른 분들보다 좀 더 큰 소리로 불렀나 봅니다. 근데 이제 응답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남들보다 좀 빠른 시간에 그분을 믿게 되었고 그분을 따르게 되었습니다. 이게 제가 왜 어떻게 은혜 받았냐의 스토리이고요. 보통 영상이 뭐 10분 이상 되면 심심해 하시니까 그 이후의 이야기 혹은 어떤 은혜 받으면서 어떤 걸 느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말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다음 영상은요, 제가 이제 지금 이제 다니게 된 교회는 침례교 교회이고요. 다른 영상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 침례받는 영상을 보시면 아실 겁니다. 그 침례에 대한 이제 이후에 느낀 거나 뭐 이런 거를 그 소감문을 발표하는 자리가 내일 있습니다. 내일 그 영상 녹화를 이제 저희 형제분께서 해주기로 했으니까 아마 그 영상이 다음 영상이 될 것 같습니다. 거기에서 조금 더 자세한 얘기 업로드 될 것 같습니다. 제 영상은요, 뭐 이런 꼭 교회만의 얘기가 아니라 제가 좋아하는 것들, 자동차, 뭐 이것저것 제가 하면서 즐거운 거, 그리고 같이 보시면서 즐거워할 만한 것들, 그런 것에 대해서 올려보려고 합니다. 다만 이제 편집은 없다고 말씀드렸듯이 편집이 없다 보니까 좀 지루한 영상이 될 수 있는데, 그래도 뭐 요즘 뭔가 이제 기분이 좋고 그분을 만나 예전보다 많이 업된 상태라서 이렇게 여러분들께 재미난 영상, 재밌는 얘기, 여러분이 안 겪었으면 좋을 에피소드들, 그리고 제가 겪어서 너무 기뻤던 에피소드들을 앞으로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이번 영상은 그만 종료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보통 교회에서는 이럴 때 끝날 때 이런 말 하죠. 하늘 복 많이 받으세요.